반갑습니다. 온짱입니다. 자, 아, 주변이 상당히 시끄럽습니다. 주변이 상당히 시끄러운 만큼 어, 예, 좋은 물건을 가지고 찾아뵈니까 반갑습니다. 어, 이 물건은 삼월 육일 날, 삼월 육일 날, 어, 실제, 예, 진행하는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물건입니다. 박수, 박수 안 치냐?
오. <laughs>
개판이네, 완전.
좋아 보입니다.
자, 이거는 보면 알겠지만 이거 뭐야, 이거? 빨간색.
지분
지분이요, 지분.
그렇죠. 지분경매죠. 예, 토지가 전체 칠십일 평 중에 열일곱 평이 나왔다는 거고, 건물이 백사십칠 평 중에 몇 평?
삼십육 평.
삼십육 평. 컨닝도 못하냐? <laughs> 이게 사분의 일 지분인데 이게 감정가는 이십이억 오천팔백입니다. 보듯이, 보면 알듯이 사분의 일 지분이 이십이억 오천팔백이라는 거예요. 그럼 이거를 전체를 다 하면 거의 구십억, 백억에 가까운 물건이잖아요. 근데 우리가 돈이 없어도 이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어?
어떡해요? 어떡해요? 돈이 없는데 어떡해요?
우리가 못 알아서 해야지.
<laughs>
근데 이게 감정가에 안 가져가잖아.
네.
음,
아.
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날 안 가져갔잖아.
음,
근데 이게 만약에 생각을 해봐. 이게 진짜 괜찮다. 상권이 괜찮다.
음,
그러면 구십억, 백억이라도 낙찰받아가는 돈 많은 사람들이 있다니까.
네.
음,
근데 이게 빨간색, 빨간 딱지. 이렇게 칠십일 평 토지 중에 열일곱 평, 백사십칠 평 건물 면적에 서른여섯 평.
음,
이렇게 토지 및 건물 지분 매각이 나오니까 일 차 매각기일에 안 가져간다는 거지.
음.
왜? 나머지 사분의 삼, 즉 뭐 세 명이 있다 그러면 그 세 명하고 상대를 해야 되는 거잖아.
음,
근데 우리는 걔들이 사분의 삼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사분의 일밖에 안 가지고 있잖아.
음,
작은 금액으로 할 수가 있는 거지. 이거를 이십이억이라고 보지 말고 때로는 이억 이천으로 보고 때로는 이천이백으로 보는 거야.
음,
왜? 저쪽에 백억 가지고 있는 놈, 그 다음에 이십이억 가지고 있는 놈, 그 다음에 이억 이천 가지고 있는 놈 대비 우리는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돼? 낙찰받는 애들도 부담이 되니까 일월 이십사일 날 십팔억에 하는데도 안 받아갔잖아.
네.
음,
차라리, 차라리 일월 이십사일 날 받아가면 어떻게 보면 수익을 낼 수도 있어. 그렇지만 이게 금액이 크니까 다들 부담이 되잖아.
네.
그래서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 날 십사억 사천오백에 나온 거지.
음,
그러면 이십이억에 나왔던 십사억 사천오백에 나왔던 이게 돈이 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.
네, 음,
한번 보자 이거지. 어, 한번 보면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이야.
네, 네,
상업지역 알지? 상업지역 가보면 놀러 가보면 어때? 빽빽하지?
네.
어, 바글바글하고.
바글바글합니다.
아니, 사람 말고 건물.
<laughs> 아,
건물이 엄청 높고
네.
어,
빽빽하고 그게 뭐야? 백 평 땅이면 거의 구십 평도 짓는다 이 말이야. 일 층을, 일 층을 덮게 일
음,
네.
층을 백 평 땅에 구십 평도 덮는다 이거야.
음,
그게 건폐율 구십 퍼센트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.
아.
그 다음에 용적률이 뭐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, 천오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.
네.
어,
그러니까 빽빽한 거야. 대신 어떻게 돼? 각 층마다 뭐 별이 별 인간들이 다 들어와 있잖아.
네네.
아,
뭐 일 층 뭐하고 이 층 뭐하고 땅 파가지고 뭐 지하 뭐하고 사 층, 오 층, 육 층, 칠 층, 팔 층, 구 층, 십 층까지 다 뭐 할 수가 있잖아.
네,
그럼 이거 전체 땅이 몇 평이야? 칠십일 평이잖아.
음,
칠십일 평에 올릴 수 있다니까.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있어?
음,
지금. 지금 보면.
지금 요술반에 있습니다.
무슨 이 요수를 내가 그때 얘기했지. 요수를 제대로 하는 게 아니고 요수를 반만 한다고. 일 층에 마포 갈매기가 있네.
아.